또 통상 라보? 무슨 라보인데 통상판 쏘는 라보인데 존나 구린 것 같았어.
当现在 在场上的 还 送去年去年开始，去年升级的时候，那最后一
그리고 어제 싼 거만도 뭐 싼 거 비사기라고 막 그러고 있잖아. 음. 그런 의미에서
고대수의 숲에서 고래기 흔적 찾기. 삼 기단의 기관장 어딘가 있는지?
哎，你干嘛？
真的
그거 그거 거기에 있음. 그 거기 말고 딴 곳.
위 층에 있나?
거기 말고 딴 곳. 그 옛날에 그 비행선 타고 가는 곳 있잖아.
一 鸡蛋 还他专门要
공방구역?
赢的 只有输了才会发，
아니 공방구역 말고 그 탐색하는 거 나가가지고 이름 기억이 안 나네 그게.
对为什么不上七家？
因为因为希望很高，就他们 赢 就觉得
거기 보면은 구역 하나 따로 있잖아.
갔다, 갔다,
다른 곳 있잖아 구역.
的 话就不应该。
갔다 오면 나오겠지.
下回输的时候没有七家不上 来了，为什么不上七家？
오기단은 찾았다.
그 육사로대지
我 操！
다르노스의 첨밀 발견.
要投他投他十万个 V P，他们他们自己的几他他十万个。
육사로대지 만들어주는데 그 여자 기단장 걔가 삼 기단장이야.
他拿了 S N G 打两场，把我们拿了一场，两场。
맵 켜서 보고 있어, 어디 있는지.
哎，他 那 边I V 七都差不多都一起。
안 나오는데, 맵에, 씨발?
对他他他已经有十次了。
他 打我们
아니야 나와.
아예?
拿打那个啥来，打 S N G 拿两，打那 个
탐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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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은 그게 막 그 전투하는 맵 말고 하나 더 있잖아.
你想一下，要是多一次，他是
가운데 가운데쯤에.
E D 现在五分对吧？
还会不好。
然后赢了几个小分去基本上
잠깐만. 아, 기억났어, 기억났어.
要是多一 次，他是感觉他 就是
어디 말하는지 알았어.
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.
那个I V 全是他的。
但他还是拿不了，
연구기지 연구기지.
다른 말, 다른 말.
还是拿不了，他们战略。
다른 말.
어 연구기지 거기 가면 있어.
E D 就拿过来，他们战斗堡垒拿什么的？肯定是牛逼的。
但是谁呀？
对。
哦不对，上一次也是卢比吧？去年夏季赛是卢比。
Scout 有有有是该拿的，然后
对啊，对啊，
对，Scout Scout 卢比才会
你说你妈的，因为胡九万，胡九万他妈是半决赛的。
是吧？那个常规赛 V P 就是事后颁的，是事后比赛给的，我记得是老九万多给，
你把应该不在打那比赛。
没有，我记 得是五九万头给，所以 E D G 那一轮在给万头。
다 고래기 찾으라고 하네. 이거 퀘스트로 들어가야 되냐?
你妈你把 谢了，
아니면은 탐색으로 가야 되냐?
탐색.
我说那场比 赛
탐색 아니면
상위?
现 在
자, 탐색 아니면 자유캐.
就发一个
어 상위.
拿 了综合 八
상위로 가면 돼?
어 상위로.
八分。
아, 그러네.
我知道你我
아 존나 아파
하위, 하위는 이해하지.
他面打，他那个那个在他面前他都不丢大招的，
씨발년.
고대수 찾았다.
他丢了两个大就跟那个哎那个从最后大招一样，别人闪现的人都不太记得他。
회리,
저거 자유캐 해도 됨 자유캐.
아,
哎，咱们过分高中的，比较快哦。
아, 배 아파. 똥 싸고 와야겠다.
뭐야, 바다 교수는 어디서 나왔어? 뭐야, 어디가? 아니, 왜 이래, 이 새끼. 뭐해, 얘네들. 뭐하세요, 님들. 아니, 왜 이래, 얘. 씨발, 뭐냐, 이 새끼. 아, 어디 가세요, 님 또. 음, 딴, 딴. 개웃겼네. 아니, 질기네, 이 친구.
개꿀. 육 분이나 걸렸네.